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마가복음 칠 장에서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겠습니다. 우리 사람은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기를 다 원합니다. 예, 아름다워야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겉모습인 육체의 아름다움이 있고 그 육체를 사용하는 그 사람의 아름다움이 따로 있습니다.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부르시면은 그 몸을 벗어버리고 떠나게 되죠. 바로 그 몸을 벗어버리는 그 사람이 바로 나라고 하는 나 자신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나 자신이 아름답도록 잘 가꾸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잘 모르고 거울에 비치는 내 얼굴 모습만 아름답게 가꾼다면은 그것은 어린아이 같은 생각이죠. 시간이 지나면은 이 몸은 늙어집니다. 늙어지면은 그 아름다움의 기색은 다 사라집니다. 그런데 그 몸을 입고 사는 그 사람은 영원히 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연수가 더해질수록 그 사람은 더욱더 아름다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이 영적인 나 자신을 아름답게 만드시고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을 읽어보시면은 너희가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의 시험, 여러 가지의 어려움들을 만나지만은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너 자신을 다듬어가는, 아름답게 다듬어가는 과정이다. 그렇게 해서 온전한 사람을 만들고자 한다라는 말씀이 일 장에 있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나 자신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 아름답게 하나님의 닮은 모습이 나타나는 사람이 되도록 신경을 쓰고 우리가 더욱 성장해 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악한 마음을 품으면은 악이 나타나죠. 꽃에는 향기가 나타나듯이 우리가 악한 생각을 품고 있으면은 그 독기가 나타납니다. 악이 나타납니다. 어두움이 나타나죠. 그런데 하나님의 것을 품으면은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고 이웃이 나를 보기에도 아름답게, 그리고 내가 나로, 나의 아름다움으로 내가 행복해지기 위한 방법은 나를 아름답게 하는 하나님의 것을 많이 품으셔야 됩니다. 나의 마음에 아름다움이 되시는 하나님의 것을 열심히 품고 부지런히 품어서 하나님의 향취가 나타나는, 하나님의 인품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사람으로 가꾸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으로 만드신 것은 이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인품이 나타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술을 가득하게 먹으면은 술 냄새가 나잖아요. 그리고 그 술이 그 사람을 비틀거리게 걷도록 만들고, 말도 정상적인 말이 아니라 비인격적인 말이 나오게 되죠. 그런 것을 보면 우리가 이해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악한 것을 품으면은 그 사람에게서 악이 나타납니다. 악이 무엇입니까? 죄지요. 죄의 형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야 정상이지, 신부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나타나는 것은 죄의 형상이 나타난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죠. 이사야서 오 장 이 절 읽으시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를 극상품 포도나무로 심었는데 이제 그 나무는 극상품 포도나무예요. 그런데 열매는 들포도를 맺는다고 하나님께서 책망을 하셨어요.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아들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우리들에게 아들이니까 아버지의 닮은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지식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닮아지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담아야, 내 마음에 하나님을 담아야 하나님의 냄새가 나죠. 하나님의 향기가 나지요. 하나님의 기운이 나지요. 하나님의 인격이 스며 나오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내 마음에 하나님의 것을 부지런히 먹어야 됩니다. 마음에 많이 담아라 말입니다. 마음에 많이 품으라 말입니다. 마음에 담기 위해서는, 품기 위해서는 생각을 통해서 마음에 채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부지런히 하나님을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많이 담으세요. 그래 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기운이 나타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나타나신 완전한 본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죠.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나타나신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에 보시면 내가 너희가 먹을 참 양식이다. 나를 먹어라 그랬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많이 먹으면은, 예수님을 많이 먹, 먹는다는 말은 내 마음에 주님을 많이 생각해서 담으라는 뜻이죠. 주님의 입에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마음에 많이 담으라는 것입니다. 담으면은 나에게서 하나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인격을 통해서. 예. 그것이 이해 잘 되기 위해서는 반대로 우리 악한 생각을 마음에 부지런히 담으면 그 사람에게서 무엇이 나오던가요? 악이 나오잖아요. 얼굴 모습에서도 무서운 독기가 나오고, 그 사람의 말에서 악한 말이 나오고, 그 사람의 행동에서 악한 행동이 나오잖아요. 사람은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 그 사울을 부르실 때에 내가 그릇으로 불렀다 그렇게 했잖아요. 그릇이 무엇입니까? 담는 것이죠. 우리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것, 복이 되시는 하나님의 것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기도 하지만은 죄를 담을 수 있는 그릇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에 이 세상에 가득한 죄악된 것을 이 그릇에 나라고 하는 내 마음에 담아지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잠언 사 장에 그 말씀 있죠. 물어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이에서 생명이 나온다. 그 말씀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이 마음에 죄를 담으면은 나에게서 죄가 흘러나오고요. 하나님을 담으면은 나에게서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보시면은 너희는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계속 계속 받으라. 이 말씀은 너희 마음에 술을 담지 말고 하나님을 담으라는 것입니다. 술을 담으면 내가 어떻게 됩니까? 그 술로 인하여서 내가 비틀거리게 되잖아요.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부지런히 담으면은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피곤하고 힘듭니까? 또 육신의 생각과 싸우면서 믿음을 지켜야 되는데, 이러한 가운데서 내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나의 건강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득하게 담으면 됩니다. 예, 하나님이 답이세요. 하나님이 해결책의 능력이십니다. 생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령한 양식, 하나님을 마음에 많이 담아야 건강하게 살 수가 있고요. 하나님을 부지런히 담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의 아름다움이 나타납니다. 어려운 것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부지런히 믿음으로 그렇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이 점을 잘 아시고 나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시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생명의 말씀, 전능하신 이의 말씀을 마음에 담으시면은 하나님의 기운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능력을 우리가 계속 공급을 받아야 우리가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고요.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나의 행복이죠. 우리 복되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행복한 것 아닙니까?
추하게 자기 자신을 만들어서는 아니 되겠지요. 그리고 나를 피곤케 하는 이 사망의 생각과 싸워서 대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건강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줍니다. 성도 여러분, 꼭 아시고 더 열심히 내 마음에 나의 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많이 담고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